오늘의 서프라이즈 픽! 첫 번째 사진, 웬 총알 자국이지요? 총알이 브라운관을 관통했네요. 대체 누가 TV에 총을 쏜 거죠? 놀랍게도 총을 쏜 사람은 로큰롤의 제왕 엘비스 프레슬리. 그는 왜 TV에 총을 쏜 것일까요? 천구백오십칠 년 파티장에서 배우 지망생 애니타 우드를 만나 한눈에 반한 그는 적극적인 구애로 애니타 우드와 연인이 되지만 그들의 사랑에 장애물이 생겼으니 바로 입영 통지서. 엘비스는 입대 후 독일로 파병가 전차병으로 복무하는데요. 연인 애니타 우드는 하루도 빠짐없이 엘비스에게 편지를 쓰고 통화를 나누는 등 세상에서 가장 애절한 곰신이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Elvis, be happy for me. I'll be performing the musical Camelot with Robert Goulet.
Robert Goulet?
Elvis, uh, I was feeling down today. But then, Robert took me to a really nice place.
Robert again?
I practiced with Robert today. I went to a cafe with Robert today. With Robert, with Robert, with Robert.
Again? Robert this? Robert that?
로버트 굴렛은 당시 가수이자 대표적인 미남 배우로 오즈의 마법사 주디 갈란드와도 스캔들이 났을 만큼 여성 편력이 심했던 인물 때문에 엘비스는 매일 밤마다 불안해하는데요. 그런데
Darling, I miss you. I love you so much, Elvis.
P S. Don't worry about Anita. I will take good care of her.
애니타가 보낸 편지에 로버트 굴렛이 추신을 단 것입니다.
Why did he write the postscript? Were you with him? What's happening between you two?
결국 이 편지 피에스 사건을 계기로 두 사람은 헤어지고 마는데요. 이후 제대한 엘비스, 천구백육십 년 앨범 Stuck on You를 발매하면서 싱글 차트 일 위를 하는 등 승승장구한 그는 천구백칠십사 년 라스베이거스 공연을 마치고 인터내셔널 호텔 스위트룸에서 쉬고 있었는데요.
What the hell?
무심코 켠 TV에 로버트 굴렛이 나오자
Why's that jerk is on T V?
분노에 못 이겨 TV를 쐈던 겁니다. 이 호텔 TV는 이천십삼 년 경매에 만 오천 달러, 한화로 약 천팔백만 원에 팔렸다고 하네요.